우리 4월 10일 성금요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잠시 묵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을 기념하여 우리 사랑하는 조이플교회 성도님들 함께 모일 수는 없었지만 마음이 함께하고 영혼이 함께하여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임재하시고 운행하시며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찬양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우리 찬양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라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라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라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말씀 보도록 하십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그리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3시에 돌아가셨는데 6시간 동안 달리셔서 고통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다 이뤘다는 거예요. 헬라어로는 이 다 이루었다는 말이 테텔레스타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주인이 종에게 어떤 일을 시켰을 때 예, 그거 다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테텔레스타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 땅을 짧게 30년을 사시면서 그리고 6시간 십자가 달리시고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같으면 망했다, 끝났다 뭐 이렇게 하고 죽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 그러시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다 이루셨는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구약에 나와 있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다 이루신 거예요. 아시다시피 미가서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디서 태어날 것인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도 예언해 놨어요. 예수님 탄생 700년 전에.
그리고 또 이사야서에 보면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면 봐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예수님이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날 거다라고 하는 말씀도 예언되어 있는 것을 예수님이 이루셨고, 그 예레미야 23장에 보면 예수님이 어느 지파, 유다 지파를 통하여 다윗의 라인에서 태어날 것이다도 예언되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돌아가실 것도 스가랴 11장에 보면 은 30에 팔릴 것도 예언되어 있고, 그리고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어디에 묻히실 것인가? 이사야서 53장 9절에 보면 그 무덤이 악한 사람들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의 무덤의 묘실에 묻힐 거라는 거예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부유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와서 자기 무덤에 모셨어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하신 건 뭘 다 이루신 거냐면 구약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다 이뤘다는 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구약에는 제사가 많이 있습니다. 양을 잡고 소를 잡고. 그런데 그런 다양한 종류의 제사들이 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히 하나님 앞에 영원한 어린 양, 영원한 제물이 될 것을 구약시대의 그림자로 보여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자가 있다는 얘기는 본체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구약의 제사 제도를 보면서 아, 본체가 되는 메시아가 와서 이렇게 죽을 거다라고 하는 것을 예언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으로 그 수많은 구약 제사를 예수님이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을 완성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원의 방법인 제사 제도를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테텔레스타이 그랬을 때 비참하게 외치신 것이 아니라 안도의 한숨을 쉬시면서 기쁨 가운데 아, 드디어 다 이뤘구나 이러고 돌아가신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이루는 것, 그걸 뭐라 그러냐면 사명이라 그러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잡히시기 전날 최후의 만찬 제자들과 하지 않습니까? 그때 십자가를 지시기 어찌 보면 하루 전이고 몇 시간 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마음에 기쁨이 있다고 제자들에게 고백하시는 내용이 나와요. 요한복음 15장 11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기쁨을 전해주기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는 것이었고, 또 그 사명을 이제 곧 이루게 될 거니까, 완성할 거니까, 죽음으로 완성하는 거니까 이 내 마음에 기쁨이 있다, 이 말씀을 예수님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게 힘드냐 어렵냐 이것 가지고 우리의 인생이 결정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허락되어진 하나님의 명령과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즉 사명을 이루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엊그저께 새벽 예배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고통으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영광으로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하나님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고통이 아니라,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라, 십자가는 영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는. 그래서 영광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독사인데, 이 독사가 무슨 뜻이냐면 그 본질이나 가치를 드러내는 거를 독사라 그러는 거예요. 영광이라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인간이 볼 때는 고통이고 실패의 상징이고 수치의 상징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영광스러운 훈장과 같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비록 예수님의 저주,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모욕은 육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지만 이것은 다 우리를 위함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에게는 영광이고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2000년 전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을 오늘 이 밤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날 위해 돌아가셨어요. 나의 뭐를 위해서? 나의 구원을 위하여, 나의 육체의 질병을 치료받아서 건강하게 하기 위하여, 나의 가난함을 치료하셔서 부유하게 하기 위하여, 나의 불안함을 치료하셔서 평안하게 하기 위하여, 나의 외로움과 나의 근심과 좌절을 치료하셔서 하늘의 평강과 능력으로 온전케 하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다 페이하셨기 때문에, 다 이루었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누릴 일은 그 영광, 풍성함, 감사, 강건함, 부유함, 생명을 누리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셨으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 우리도 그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것이죠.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 마음속에, 삶 속에 짊어집시다. 우리 교회에 짊어집시다. 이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창궐할 때, 많은 사람이 좌절과 절망 가운데 낙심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명, 어떤 사명입니까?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위로하고 영혼을 살리고 이 땅을 회복시키는 일을 위하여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 죠이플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새롭게 살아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기도 제목 두 개를 놓고 간단하게 중보기도 하고 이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144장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이 찬양 1절과 2절을 먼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할 것은 이 땅 미국을 먼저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무엇보다 힘들고 슬픈 일은 무엇이냐면 그 돌아가시는 분들이 그 전염 때문에 가족들이 함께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족들에게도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속히 치료하시고 지나가게 하시고 또 이렇게 과학자들이 또 의학자들이 백신을 빨리 개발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의사와 간호사들이 지치지 아니하고 잘 섬겨서 정말 이 미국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룩한 기회가 되게 하시고 한국도 온 세계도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수 있는 거룩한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만 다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픔의 때 고난의 때 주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바라고 구하라옵나이다. 능력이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이 땅을 덮어주시옵소서. 미국을 덮어주시고 조국 대한민국을 덮어주시옵시고 온 세상을 덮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의 때가 속히 지나가 치료되고 치유되어지게 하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유가족들과 어려움을 겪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하시옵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는 바라고 구하라옵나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미국을 조국 대한민국을 온 세상을 하나님 능력과 긍휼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의사들과 간호사들, 의료 관계자들 모두 지켜주셔서 지치거나 피곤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을 감당할 때 아버지 하나님 임할 수 역사하실 바라고 구하라옵나니 능력이 나 건강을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구하라옵나니 역사하실 바라고 구하라옵나니 하실 바라고 구하라. 백신이 기발되어지게 하시옵시고 하나님 치료되어지고 주님 역사하실 바라고 건강을 함께 하실 바라고 구하라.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 역사하실 바라고 구하라옵나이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놓고 기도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조이풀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어려움의 때를 속히 잘 지나가고 교회가 다시 평안하게 예배할 때 온 성도들이 더 열심으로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마음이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번 일들 겪으면서 교회 건물에 대한 또 그런 목마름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무엇보다도 주변에 어려움 겪는 분들, 육체적으로 어려움 겪는 분들, 특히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좀 기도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하여 겸손히 우리가 모두 엎드려서 은혜를 받는 거룩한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번 주가 이제 부활주일입니다. 오늘과 내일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경건히 지낼 수 있는, 그래서 은혜가 갑절이나 임할 수 있는 부활주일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만 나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난의 주간을 지나면서 온 교회가 부활주일을 믿음으로 사모하며 사랑하며 기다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역사하시옵시고 하나님 기쁘시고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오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셔서 가정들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게 하시옵시고 구하라옵나니 주께서 축복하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어려움을 겪는 목장 식구들과 성도들이 있습니다. 치료하시고 위로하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물질적인 어려움들, 경제적인 어려움들 또한 육체의 연약함들, 하나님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한 손길로 치료하시고 치유하시옵시고 온전한 손길 나타나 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 건물도 하나님 허락하시옵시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을 바라고 원합니다. 교회가 평안하게 하시옵시며 성도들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님 한마음 뜻 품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일을 바라고 구하옵나이다. 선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장중에 우리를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바라고 구하옵나이다. 이번 주 부활주일을 잘 믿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시고 주님 역사하실 바라고 구하옵나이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찬양합니다. 아름답다 예수여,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리 죄인 받으소서. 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저 슬픔이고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승리가 되고 생명이 되고 부활의 영광을 맛보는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예수님을 마음에 온전히 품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가정, 그러한 교회, 그러한 심령, 영혼, 또한 이 땅 미국이 될 수 있도록 주여 긍휼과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그 십자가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지셨던 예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모시고 우리 역시 기쁨으로 이 땅을 살며 하나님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작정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주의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모레 부활주일날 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